안녕하세요, 개편입니다. 오늘은 그동안하고 조금 다르게 어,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좀 편하게 해볼게요. 아, 너무 딱딱, 너무 딱딱했던 것 같아서 사실 제 본래 모습이 그렇질 않거든요. 장난기도 많고 웃음도 많은 아이예요, 은근히. 근데 편집으로 이제 정확한 전달을 하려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여러분들하고 좀 거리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 친근감, 아니, 저 친밀도가 상당히 높은 사람이에요. 아무하고나 잘 친해지고 그래요. 물론 마음을 주기까지는 오래 걸리지만 오늘은 럭셔리하게 비싼 거예요. 이거 이천삼백 원인가 그래요. 어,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는 요즘에 자영업으로 유입되는 직장인분들이 속도가 상당히 빨라졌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 진입장벽이 낮잖아요. 저희 편의점하고 뭐 치킨집, 음식점, 피자, 커피숍 이런 것들이 너무 안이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사람이 그만큼 많이 하다 보니까 경쟁률이 높죠. 제가 예전에 대학교 시험을 봐-, 보고 나서 이제 입, 그 뭐지? 뭐라 그러죠? 입시원서? 그걸 냈는데 멀티미디어 학과인가 그랬어요. 제가 컴퓨터에 이제 관심이 그 당시에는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낮은 학교에 오히려 떨어졌어요. 왜냐? 경쟁률이 높은 거예요. 저는 이 점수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했었나 봐요. 경쟁률이 삼십 몇 대 일까지 가가지고 떨어졌어요. 허이, 전 충격을 받았죠. 아니 무슨 이런 학교에서 내가 이런, 이런 학교에 떨어지지? 뭐 이랬어요. 오히려 조금 더 센 학교에는 붙었고. 그래서 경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쉽다고 해서 쉽게 생각하시면 저처럼 떨어지십니다. 그만큼 경쟁률이 세니까. 기술이 필요가 없으니까. 누구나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으니까. 지금 전분기 대비 자영업 하시는 분들, 기업 하시는 분들이 대출 어서 오세요.
음, 네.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뭐였더라? 어, 전분기 대비 자영업 하시는 분들, 기업 하시는 분들 통틀어서 그냥 사업 하시는 분들이라고 얘기할게요. 사업 하시는 분들의 대출이 칠조가량이 늘었다고 해요. 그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인건비래요. 인건비 주려고 대출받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임대업 부동산업 하시는 분들 대출도 육조 팔천억인가가 늘었대요. 전분기 대비. 이 말은 단순히 늘었다가 아니고 정부에서 풀었다가 되겠죠. 푸른 거예요. 기준을 완화시킨 거예요. 왜냐? 경기가 안 좋으니까. 지금 경기 안 좋은 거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지금 그 소비 심리를 나타내는 지표가 구십이 점 오 퍼센트라고 하죠. 백이 돼야 되는 건데 소비를 안 한다는 거예요. 소비를 해야 어떤 사업이든 간에 성장을 할 텐데 소비 심리가 위축이 되는 거예요. 뭐 불매운동, 뭐 북한과의 관계, 조국 지금 사태, 뭐 여러 가지 뉴스에서 그런 부정적인 것만 나오니까 와이지가 뭐, 뭐 마약을 했다, 뭐 무슨 의혹이 있다. 오늘 또 뭐 승리가 어? 원정 도박 혐의를 <laughs> 가지고 뭐 검찰에 소환됐다고 수십억 원대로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소비 심리가 위축이 되는 거예요. 또 조금 있으면 추석이니까 사람들이 아 추석에 뭐 용돈 드리려면 지금부터 모아야 되잖아요. 아끼고 그런 것도 있겠고, 분명 틈새 시장은 존재하겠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평균 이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희 편의점도 마찬가지고.
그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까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거 아닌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쉬운 만큼 많은 사람들이 해요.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이 생태계에서 그 많은 사람 중에 또 살아남아야 된다고요. 아셨죠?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오늘 그 말씀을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최대한 편집 없이 그냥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아유, 때로는 이런 것도 필요하잖아요. 제 본 모습, 저라는 개편이라는 사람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잘 안 계실 것 같은데, 그냥 이제는 좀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막 딱딱하게 편집해가면서 그러지 말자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친해졌잖아.